MZauto스는 자동차 애호가들을 위한 최신 차량 업데이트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BMW X5는 강력함, 고급스러움, 그리고 첨단 기술을 결합해 현대적인 주행 경험을 완성하며 그 전통을 이어갑니다. 최신 세대의 X5는 프리미엄 디자인과 성능 중심의 엔지니어링을 조화시켜 럭셔리 중형 SUV 부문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더욱 날카롭고 공격적인 스타일로 다듬어졌지만 여전히 우아한 실루엣을 유지합니다. 전면부에는 더 슬림해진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 조각된 후드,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재설계된 kidney 그릴이 자리잡고 있어 비엠더블유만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후면부는 더욱 얇아진 L자형 tail lamp와 dynamic turn signal을 갖춰 첨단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다양한 메탈릭 컬러와 최대 이십이 인치 휠 디자인 옵션으로 X5는 스포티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실내는 프리미엄 소재와 세밀한 디테일로 마감되어 탑승자에게 고급스러운 감각을 선사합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을 통합한 비엠더블유의 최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맞춤형 구성이 가능한 iDrive 구 인터페이스로 작동하며 향상된 음성인식 기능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적용되며 상위 trim에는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전달하는 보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이천이십육 BMW X5는 다양한 운전 스타일에 맞춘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삼백칠십오 마력의 터보차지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엔진을 탑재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운전자에게는 오백이십삼 마력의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을 탑재한 X5 엠육십 아이 모델이 적합합니다. 모든 엔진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을 지원하여 연비 효율성과 응답성을 향상시킵니다. 친환경 옵션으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엑스디알아이브이 이오공이 모델이 있으며 육 기통 엔진과 업그레이드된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사백팔십삼 마력을 발휘하며 순수 전기 주행거리도 최대 육십사 킬로미터까지 확장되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쓰리브 사륜구동 시스템은 대부분 모델의 기본으로 탑재되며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뛰어난 적재력과 제어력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 향상과 날카로운 핸들링을 위해 재조정되었고 선택사양인 에어 서스펜션은 적응형 댐핑과 차고 조절 기능도 제공합니다. 정밀한 스티어링 시스템 덕분에 도심 주행이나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자신감 있는 핸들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X5는 다양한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술도 제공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모니터링, 차선 이탈 경고 등이 기본 적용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는 하이웨이 어시스턴트, 그리고 야간 보행자와 동물을 감지하는 나이트 비전 시스템도 선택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넉넉하며 고급 마감재가 적용되었고 선택사양인 삼 열 시트는 최대 칠 인까지 탑승 가능하게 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넓고 실용적이며 전동 폴딩 시트와 핸즈프리 트렁크도 제공되어 적재가 매우 편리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ambient light, multi-zone 에어컨은 실내를 더욱 쾌적하고 고급스럽게 만듭니다. 전체 라인업에 걸쳐 연비도 소폭 향상되었으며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에서 전기만으로 운행할 수 있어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새로운 디자인, 다양한 powertrain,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모두 갖춘 이천이십육 BMW X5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확고한 위치를 유지하며 다양한 소비자층에게 어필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가족용, 비즈니스용, 혹은 주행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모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